지난 19일 제56사단 노고산여단 정헌주 상병이 마포구 75세 이상 어르신 주민참여 효도밥상에 후원금을 전달했습니다. 같은 날 홍대 상권 상인연합이 효도밥상 사업 취지에 공감해 후원금 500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마포구가 16개 전체 동주민센터 옥상에 차세대 미래농업인 스마트팜을 조성해 체험과 교육의 장을 마련합니다. 마포TV 인터넷 방송 이용자를 대상으로 만족도 설문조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22일 마포투데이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주민들의 참여로 운영되는 마포구 효도밥상에 많은 분들이 힘을 보태주고 계신데요. 군인의 신분으로 어르신들께 마음을 전한 한 상병이 있습니다. 제56사단 노고산 여단 정헌주 상병인데요. 국군 내에서 인성 컨텐츠 부문의 최우수상을 수상해 받은 상금으로 마포구 효도밥상에 마음을 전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19일 제56사단 노고산여단 정헌주 상병이 마포구 효도밥상에 후원금을 전달했습니다. 정헌주 상병은 국군 드림뿜뿜 인성 컨텐츠 부문에 참가해받은 최우수상 상금 80만 원을 효도밥상에 전달하며 힘을 보탰습니다.
원래 시작하기 전부터 어떤 결과에도 기부를 할 예정이었습니다. 운이 좋게도 이제 많은 관심 속에 1등을 하게 되었고, 그래서 이제 80만 원이라는 이제 적은 금액이지만 저에게는 이 상금이 누군가한테 더 큰 힘이 될 수 있는 것을 알고 있었기에 마포구를 수호하는 부대의 일원으로서 마포구에 있는 곳에 제가 좀 더 기부를 하면서 하는 것이 저에게 좀 더 좋은 기회자 경험이지 않을까 해서.
정헌주 상병이 기부한 상금은 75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주 6일 양질의 점심 식사와 함께 건강, 법률, 세무상담까지 연계하는 원스톱 노인복지 서비스인 효도밥상 사업에 쓰일 예정입니다. 이날 기탁식에는 박강수 마포구청장을 포함한 정헌주 상병, 김경숙 복지동행국장, 권윤영 어르신 동행과장과 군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기부로 실천을 행하는 정헌주 상병의 따뜻한 마음이 관내 어르신들께 전해지길 기대합니다.
효도밥상 후원금 기탁식은 계속됐습니다. 홍대 상권 상인연합이 주민참여 효도밥상 사업 취지에 공감해 후원금 500만 원을 기탁했는데요. 힘을 보태는 주민들의 따뜻한 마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같은 날 홍대 상인연합도 주민참여 효도밥상에 힘을 보탰습니다. 홍대 상인연합은 마포구 주민참여 효도밥상 사업 취지에 공감해 후원금 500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마포구청에서 진행된 후원금 기탁식에는 박강수 마포구청장을 포함한 비어배트 홍대점 어미태 대표, 소시지오 홍대점 박현정 대표, 클럽 레드 김기현, 김태수 대표 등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이날 진행된 기탁식을 통해 마포구 주민참여 효도밥상이 더욱 풍요로워지길 기대합니다.
스마트 농업은 재배시설의 사물 인터넷이나 빅데이터, 인공지능 등 정보통신 기술을 접목해 작물을 자동으로 관리하는 미래 농업 기술입니다. 기후의 영향 없이 적은 노동력으로 사계절 높은 품질과 생산량을 얻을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번에 마포구가 모든 동주민센터에 스마트팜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마포구가 하반기 16개 동주민센터 등에 차세대 미래농업인 스마트팜을 조성합니다. 도심에서도 스마트 농업을 경험할 수 있는 기반시설 마련을 위해 스마트팜을 전체 동주민센터 옥상에 조성하고 체험과 교육의 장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스마트팜을 통해 재배된 농작물은 75세 이상 어르신을 위한 주민참여 효도밥상 등 복지정책에 연계할 예정입니다. 한편 마포구는 지난해 9월 구청사 1층에 마포형 오염제로 스마트팜을 개소하고 상추와 로메인, 바질 등을 재배해 흥미로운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팜 확대를 통해 미래 농업기술을 체험하는 기회와 더불어 미래 일자리 창출의 기반이 마련되길 기대합니다. 마포구가 마포TV 시청자와 인터넷 방송 이용자를 대상으로 만족도 설문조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정보 제공이 적절하게 되고 있는지, 화면 구성과 기능이 편리한지 등 전반적인 만족도를 파악하고자 하는데요. 마포TV의 발전을 위해 많은 참여 바랍니다. 마포구가 마포TV 인터넷 방송 시스템의 운영성과 평가를 위한 이용자 만족도 설문조사를 실시합니다. 설문조사는 화면 구성 및 정보 검색 기능의 편리성, 정보 제공의 시기 적절성, 시스템 안정, 전반적인 만족도 등 5개 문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조사에서 얻어진 결과는 마포TV 운영 업무 이외의 목적으로는 절대 사용되지 않으며 응답자의 익명성은 보장됩니다. 마포구청 누리집 내 구민참여 설문조사 게시판을 통해 참여할 수 있습니다. 마포TV의 발전을 위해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국도 77호선 보령 해저터널에 설치된 CCTV 화면에 귀여운 손님이 포착됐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새호리기, 매의 한 종류인 멸종위기 야생동물인데요. 카메라 앞에 철제 구조물이 있어 이 새호리기가 종종 쉬러 오는 모습이 보인다고 합니다. 이 친구를 보기 위해 틈마다 CCTV 영상을 틀어보는 사람이 늘었다고 하네요. 지금까지 마포투데이 공선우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